저는 항상 그냥 지금처럼 사는 제가 되고 싶습니다. 20대 이제 열심히 일을 하는 제가 되고 싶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실 치즈 테마파크 체험관에서 일을 하고 있는 최수영이라고 합니다. 저희 치즈 테마파크는 일단 축구장 20배 정도 크기 이제 사이즈가 되고요. 다양한 이제 체험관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우유는 원유라고 하는데 이제 목장에서 바로 짜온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신선합니다. 아, 혹시 지정환 신부님이라고 아시나요? 네, 지정환 신부님이 원래 벨기에 분이신데 이제 한국에 오셔가지고 1966년에 임실군 성가리라는 작은 동네에서 처음 치즈를 만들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래서 치즈의 역사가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언제 오셔서 이제 구경을 하셔도 되고 뭐 입장료가 없으니까 네, 편안하게 찾아오시면 됩니다. 많이 와서 네, 체험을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제 곁에 치즈가 있어요. 나에게 치즈란 친구다. 저희가 첫 번째로 치즈 만드는 체험을 해볼 건데요. 먼저 제가 치즈를 준비했습니다. 이 치즈는 치즈가 굳은 상태 커드라고 불러요. 이 단단한 커드를 제가 뜨거운 물을 부어서 이제 조금 녹일 거예요. 자, 이 뜨거운 물 한 75도에서 80도 정도 되는데 이걸 한 2분 정도 담가 놓으셔야 됩니다. 이 커드를 저희가 먼저 손으로 반죽을 할 거예요. 이 치즈를 손바닥으로 제가 누르겠습니다. 자, 이 치즈를 이제 작은 덩어리가 다 뭉쳐졌으면 물속에서 찐빵처럼 네, 이렇게 동그랗게 만 다음, 자, 이 치즈를 호떡처럼 제가 누르겠습니다. 자, 이제 도우미 선생님이랑 제가 한번 같이 늘려볼게요. 모서리 부분을 다 같이 이렇게 잡으신 다음에 자, 뒤로 저희가 쭉 한번 찢어질 때까지 늘려볼게요. 자, 치즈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이 치즈를 저희가 이제 모짜렐라 치즈라고 합니다. 이 치즈로 두 번째 스트링 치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다시 물속에 모아서 넣어주신 다음에 치즈를 넓게 펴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넓게 펴진 치즈를 물속에서 자, 김밥 말듯이 돌돌돌 손으로 조물조물 위아래로 쭉 이렇게 찢어보시면 거미줄처럼 보이시죠? 이 치즈를 저희가 이제 스트링 치즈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피자 만들기를 진행을 할 건데, 자, 그래서 모짜렐라 치즈가 있고 피자의 반죽을 도우라고 하는데 이 도우의 모서리 부분, 이 크러스트에다가 제가 첫 번째로 마늘 기름을 바를 겁니다. 토마토 소스 한번 발라볼게요. 치즈를 먼저 뿌릴 겁니다. 자, 이렇게 넣으셔야지 토핑이 떨어지지 않고 피자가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이제 토핑을 한번 올릴 건데 불고기, 자, 이렇게 슬라이스.
얇게 슬라이스. 치즈로 마지막으로 제가 토핑을 할 거예요. 그래서 토마토 소스 안 보이도록 치즈 넣어주신 다음에, 자, 이제 저희가 피자를 맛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구워드릴 겁니다. 이것으로 치즈 만들기, 피자 만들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라북도 임실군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피자도 만들고 치즈도 만들고 여러분들도 이곳 임실 당장 놀러 오시면 됩니다.